안녕하세요. 유림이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드디어 글로벌 서버 혼돈의 광야 팔월 이십팔일날 수요일에 나오네요. 다들, 어, 궁금하실 것 같은데 글로벌 서버란 한국과 대만이 싸우는 서버인데요.
범순 님 추천 감자 감자.
곧 이제 히트투가 이 주년이 다가오잖아요. 음, 지금까지 제일 기대작이 아닌가 싶어요. 저는 현재 지팡이랑 보주랑 하고 있는데, 음, 아무래도, 어, 이제 이게 지팡이가 부클래스이다 보니까 보주가 낫겠죠. 보주로 이제 전투력을 해서 하는 게 낫겠죠? 근데 보주는 전변이 없어요. 지팡이는 전변이 있는데 스킬은 요렇게 이렇게 찍어놓은 상태고, 이제 그 하드코어에서 육십 레벨 찍으면 보상 나오잖아요. 이제 그걸로 업그레이드 하고, 음, 조금씩 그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글로벌 서버가 어떻게 나올지 너무너무 궁금하지 않아요? 저는 엄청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. 아무래도 전투력이 약하다 보니까 제가 좀 물몸이죠, 물몸. 그래서 보조로 열심히, 어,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햇님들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. 유림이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이제 곧 쿠폰도 나오는데요. 쿠폰 받으실 분들은 후원코드 등록해주시면 드려요. 감사합니다.